안녕하세요. 오수미입니다. 입장료없는 미술전시회 이번에는 관악산 타고 내려오다 S대학교 정문 옆에 야외 조형물을 살펴봤어요. 누구나 한 번쯤은 하면 되는 줄 알고 S대 목표로 공부를 하고 본인은 못했으면서 또 그렇게 자식한테 공부하라고 하고 우리 집 고딩 난 이제 아니다. 이제는 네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해라. 하라고 하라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분명한 건 시작하지 않으면 결과물도 없다는 걸 우리는 그것도 받아들일 각오도 해야 된다는 거야. 자, 모두가 선망했던 그 S대에 있는 조형물 면면을 살펴볼까요? 그리고 S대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그 탁월하심을 사회에 재능 기부하시길 바랍니다. Indeterminate Line, 비결정적인 선, Bernar Venet. 한남동 일신빌딩에서도 봤었죠. 일신빌딩에서는 정확히 세 개의 섹션으로 나눠져 있지만 여기서는 하나의 섹션으로만 되어 있고요. 오늘 보니까 포물선의 모양이 규칙적이네요. 중간에 크기가 더 커지거나 작아지지 않고 끝 마무리도 매끄럽지 않게 표현이 됐고요. 철을 갖고 모양을 만들었지만 인위적이지 않게 엄청 노력했네요. 보는 느낌이 그때와 또 오늘은 다르네요. 이분 작가의 작품은 다른 곳에서 또 만나겠죠? Shouting Man 서용선. 민중작가로 알려진 서용선님의 작품 서 있는 모습이 아니고 뭔가 무릎을 꿇고 소리를 치고 있는데요. 무릎을 꿇고 소리를 칠 일이 뭐가 있을까요? 억울한 걸까요? 오해를 하고 있으니 내 말 좀 들어달라고 하는 걸까요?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들어주고 싶네요. 소리, 우연과 필연사이, 전준. 작품만으로는 제목을 절대 알 수 없는 작품. 소리를 조각하다니요? 그것도 시리즈로 계속. 그만큼 작가의 철학적 사고의 깊이가, 내공의 깊이가 대단하다는 것 아니겠어요? 듣는다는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게 표현한다는 것은. 공화국수비대 신형중. 제목에서 오는 이질감이 왜 하필 이 제목을 지었는지 한번 들으면 잊지 못할 임팩트 있는 제목이네요.
도마뱀을 형상화한 작품. 도마뱀은 생태계가 파괴되지 않고 온전한 곳에서 서식하는 동물이라 그곳의 환경을 알아볼 수 있는 척도라는데 사람과 문명, 자연과 생명에 대한 경외감을 표현하고자 했나 봐요. 다양한 소재, 다양한 컬러로 공화국 수비대를 시리즈로 작품 활동을 하시는데 우리 모두 자연과 환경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해 볼 문제죠. 이번 서울대 조형물 여기 소개한 작가분들은 시리즈로 계속 연이어 작품 활동을 하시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하나의 주제에 매달려 작품 활동을 한다는 건 그만큼 사고의 깊이가 더해지고 더해지겠죠? 빠르고 급변하는 세상에 하나의 주제에 매달릴 수 있는 원동력은 뭘까요? 그 원동력을 응원합니다.